끊겨요. 오케이, 방금 이거. 오케이. 어, 끊겨요. 오케이. 약간 끊겨요. 자, 안 끊길 때도 있고 끊길 때도 있어요. 왔다 갔다 해요.
네, 조금 느낌 달라요.
구분되세요?
네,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영상으로 나중에 보세요. 똑같아요. 칠 때 분명히 다르단 말이에요. 제가 볼 때도 분명히 달라요. 근데 그게
어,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던지잖아요. 제가 습관이 잘못 들었잖아요.
네. 네. 맞추려고 하지.
네, 그래서 못 던지는 건가?
지나가 버려야 돼.
음.
스윙이 보세요. 가다가 멈추잖아요, 지금.
네, 그렇죠, 그렇죠.
자, 툭 이 속도로 던졌어요. 이 속도로 던졌으면 이 속도로 가야지. 스윙.
와,
다시 지금도 대려고 하잖아요, 지금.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꾸 대요, 공을. 다운, 준비. 다운, 준비. 다운, 준비. 다운. 계속 던지세요, 이렇게. 던지세요. 스윙 던진 연습. 포핸드 체중을 이쪽으로 실는데 공을 제대로 칠 수가 없죠, 지금. 따라 들어가야지. 따라 들어가야지. 다시.
빨리 회복하려고.
할 거는 하고 돌아오세요. 할 거 하고. 할 거 다 하고.
아,
체중 뒤에 두지 마시고, 뒤에 두지 말고, 뒤에 두지 말고, 앞에 두고.
와,
빨리 돌리고, 빨리 돌리세요. 빨리 돌려요. 빨리 빨리 안 돌리면 늦어요. 준비. 아니, 아니.
와.
하다가 당기고, 하다가 당기고 아니고, 돌아가고, 돌아가고, 넘기고 돌아오고. 지금도 끊기잖아요, 지금.
넘기지 않아요, 코치님 여기까지?
아니, 끊겼어요, 지금. 넘기는 건 넘기죠. 넘겼잖아요. 지금 보세요. 넘겼잖아요, 이렇게. 이게 아니고.
아,
그렇게, 그렇게, 아, 끊겨요. 끊겨요. 오케이, 방금 이거. 오케이. 어, 끊겨요. 오케이. 약간 끊겨요. 자, 안 끊길 때도 있고 끊길 때도 있어요. 왔다 갔다 해요.
네, 조금 느낌 달라요.
구분되세요?
네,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영상으로 나중에 보세요. 똑같아요. 칠 때 분명히 다르단 말이에요. 제가 볼 때도 분명히 달라요. 근데 그게 엄청나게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영상으로 틀어봐도 안 보이는 경우에는 안 보여요.
아, 아, 확실히 근데 좀 달라요, 뭔가.
그러니까 예.
뭔가 달라.
그 뭔가를 찾으세요.
와.
그걸 뭐 대신, 제가 대신 잡을 수 없으니까 제가 맞아요, 아니에요는 알려드릴 수 있어요.
약간 뭐랄까? 그 끊어칠 때는 이쪽에 이런 느낌이 많이 나고, 아, 그냥 그대로 갈 때는 여기에 힘이 조금 더 들어가서 라켓이 돌아가면서 맞는 느낌?
그런 그 느낌으로 하세요.
이 면을 갖다 대는 느낌이 좀 강해요. 면을 좀 갖다 대는 느낌이 강하면서 이렇게 뚝뚝 이렇게 끊기는 느낌인데, 좀 괜찮게 들어갔다 싶을 때는 이렇게 돌리면서 맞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맞는 게 아니라 이미 이렇게 회-, 회전이 돌아가면서 맞는 거야. 이 공을 뚝 뚝 이게 아니라 애초에 여기서 돌렸을 때, 헤드를 돌렸을 때 맞는 거야. 음, 네.
그 느낌 그 머릿속으로 계속 떠올리세요. 준비. 오케이. 오케이. 와, 지금은 이제 힘들다 보니까 스윙이 조금 짧아져요.
네.
자, 집중해서 네 개만 더.
네, 힘들었어.
시.
후, 잠시만요, 그치?
이렇게. 자, 아예 쉬었다 할게. 확, 약간 끊어요. 오케이, 방금 나이스. 오케이, 방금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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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준비. 자, 마지막 세 개 끝났어요. 마지막. 오케이. 근데 스윙이 너무 짧아져요, 점점.
네. 체력이 안 됩니다.
어, 힘들면 짧아져요.
와, 전완근이
자, 마지막 또 열 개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털리는구나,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하면 자는 거 많이 아파요.
이게 헤드 돌리니까 그런 거죠, 그치?
그지? 여기서 빨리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힘을 많이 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스윙 잡아 돌리는 연습할 때 좋아요.
아,
이렇게 빨리빨리 치면. 준비.
아, 잡아 돌리네.
네. 빨리빨리 돌리는 연습하는 거란 말이에요. 땅, 땅, 땅. 이제 좀 덜 끊으시네, 근데. 스윙하는데 자꾸 렉 걸려요.
아,
이게 아니고. 오케이, 자, 공 닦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